와, 새 날아가.
새가 날아.
새보다 우리가 위에 있어.
맞아.
우와, <laughs> 분수다.
이쁘다.
그러게요, 위에서 볼 수 있네.
와, 올라간다. 집뒹구리 TV.
이 동네 뭔가 벚나무인가 이거? 나무가 되게 오래됐다.
아, 그럼 진짜 예쁘겠다. 벚꽃 필 때, 와. 얘들아, 다 왔어. 와, 저기 보여? 케이블카?
저 선이야?
응, 저 선이야. <laughs> 저거 탈 거야.
저 정상.
저기 8명 다 타?
네.
에.
한강통에 다 타요.
아.
저기서 타나 봐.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나 엄마 옆에 탄다고 했어.
아, 거기는 모두가 함께 앉을 수 있어. 대박!
우와.
넓어, 넓어!
와, 이거.
대박, 신기해.
최고가 있을래.
오, 이거 봐.
우와, 바닥 봐! 대박! 엄청 높이 올라간다.
빨리 올라가네, 생각보다.
대박.
그지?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
생각보다 진짜 빠르다. 뒤에 봐봐. 엄청 여기까지 올라왔어.
오진다, 이거. 엄청 길어. 저 산 꼭대기 저기까지 가는 거야.
와. 밑에
오, <laughs> 긴장했어, 좀.
덜컹. <laughs>
와.
나도 거꾸로 앉아보겠어.
드론으로 찍는 거 같겠다.
그래? 좀 이따.
올 때도 이거 타고 내려오잖아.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거 새가 어디 있어?
우와, 새 날아가.
새가 날아.
새보다 우리가 위에 있어.
맞아. <laughs> 우리가 새인가?
멋지다, 그지, 얘들아?
뒤로 앉아.
뒤로 앉아요.
쭉 위에서 있어.
뒤로 앉으면 멀미 안 나니, 니는?
<laughs>
난 괜찮은데?
아, 난
괜찮아?
다행이네.
재밌어. 저.
아직 멀었어.
저기 분수 있어.
그러게, 분수를
밑에.
와, 그러나?
해놨네.
설탕한다.
우두두두두.
밑에 길이 이쁘다.
와, 여기 예쁘게 꾸며놨어.
아니야?
올라가는 거야.
엄청 가파르게 올라간다, 저기.
그러게.
근데 어차피 올라가도 올라가는 느낌 안 날 것 같은데, 차처럼.
근데 밑에 보고 있으면 금방 쑥 올라가는 느낌이지 않을까?
하늘로 붕 뜨는 느낌이지. 이게 대박이다, 이거.
오, 여기. 그래, 볼 거면, 우와, <laughs> 분수다.
이쁘다.
이거 내가 이거 말한 거야.
그러게요, 위에서 볼 수 있네.
우와, 분수다.
와.
분수 위에서 본 적 있어?
아니요.
그럴 수가.
산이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아. 하늘을 날고 있어.
아, 대박.
아이고, 하늘이 안 무서워.
너무 재밌어.
CG 같아.
진짜?
그림자가 없으니까.
아, 대박이다. 요거로.
조그마니까.
하늘에 떠 있어요.
하늘에 떠 있어요, 예인이가.
뭐가 올라간다.
<clears throat> 올라간다.
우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와, 올라간다.
이제부터 급경사야. 여기 탕 지나면 위로 쭉 올라가.
아, 근데 이거 케이블카 일자로 뜨.
진짜 높다, 근데.
오.
이제 쑥 올라가겠지?
일어서서 뜨뜨뜨 하니까.
애들 중간에 얼른 내리게.
우와.
아이고.
오!
도착.
이쪽으로 먼저 내려줄게.
아빠가 먼저 내려서 잡아줄게.
와, 어지러워.
네.
이야, 내리세요.
어지러워.
먼저 먼저. 우와, 마을이 다 내려 보이네.
저거 지구 아니야?
아, 타이타닉이야? <laughs> 그래, 가보자.
야.
하늘에 떠 있는데?
그러게. 야, 이게 날씨가 좋으면은 이 산들이 반사돼가지고.
그치? 이거 진짜 무섭다.
아니야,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그래, 고마워.
잠깐 기다려봐.
쟤네들은 손잡고 잘 찍네.
하나, 둘, 됐어.
그죠?
얼른 와.
오, 되게 빨리 내려가는 것 같아.
와, 떨어지는 느낌인데, 여기?
눈 감고 타면 재미있지야.
쭉 내려가는데?
눈 감아봐.
아, 그래서 눈 감고 타는 거야?
아니에요. 비행기 눈 감아도 안 무서워.
아니,
<laughs> 아, 귀 먹는.
나도.
침 먹어, 침 먹어.
우리 또 빨간색
멀긴 멀다, 야.
그죠?
탔네.
응?
우리 또 빨간색 우리 거니까.
와.
그래.
아빠 여기 유리 위에 있어, 빨리 있어.
저기는 뭐냐, 저기 미술관이야, 뭐야, 저기.
그래?
우리 둘이 탔는데.
오, 이거 무서워. <laughs> 유리 위에 서 있으면 무서워.
재밌는데?
일어나서 서야 돼.
이게 무슨 일이야? 일어나서?
응.
이게 무서운데?
서서 갑니까?
응. 이제 분수다.
오.
날개, 날개, 날개.
끝이 나와?
언니 날개 끝 잡아. 날개 잡아.
나는 거야? <laughs> 이제 점점 땅이랑 가까워지네.
근데 엄마 나 처음에 이거 처음 살 때 가죽 다 못, 이거 무지개에서 가죽 다 못 탈까 봐 걱정했어.
청풍면이겠지. 아니, 면이.
여기
도착했다. 물태리.
여기 버스.
오는 버스라 그렇겠지.
덕지우 운명. 족욕
와, 다다다다다. 너무
우와, 다 왔습니다.
이야. 이쪽으로 내리나 보다.
삼촌이랑 먼저 내리고 얘들아. 문 안 열어주면 또 내려, 또 올라가야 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